크리스마스 이브에 시작합니다. 지금 이곳은 뉴욕 맨하튼 이스트빌리지에 저와 로저가 살고 있는 낡은 아파트 꼭대기 서랍방입니다. 우리 방엔 로저가 잘 나가던 시절의 공연 사진과 색이 바랜 로큰롤 포스터만 붙어 있습니다. 불법이긴 하지만 나무를 태울 수 있는 난로가 있는데 이 연통에서 열기를 느낀 적이 아득할 정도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좀 나은 편이죠. 아파트 옆 공터에는 집 없는 사람들이 작은 천막을 짓고 겨우 바람만 피하며 살고 있거든요. 우린 곧 얼어 죽고 말 겁니다. 왜냐고요? 우린 난방을 할 돈이 없거든요. 헤이 로저, 스마일! 1989년 12월 24일 오후 8시 나는 지금 이곳에서 각본 없이 촬영을 하고 있다.
하, 안 맞네.
로저는 마약 중독자 요양소에서 돌아온 이후 방 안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마크, 너 지금 내 얘기하고 있냐?
아, 들렸냐? <laughs> 고향집에 안부전해 로저.
내 노래를 찾겠어.
말해.
어우, 이거 소리 엄청 크구나. 작동은 잘 되는 건지. 마크, 있으면 전화 좀 받아봐. 엄마야. 이번에 못 봐서 너무 안타깝구나. 누나랑 아빠도 사랑한다고 전해달래. 아, 참! 너 히터는 받았니? 필름 산다고 또 팔아먹지 말고. 아, 맞다. 너 모린이랑 헤어졌다며? 그래, 그런 레즈비언은 잊어버려. 사랑하는 엄마가.
가족들에게 안부전해 로저.
어? 이봐, 누가 하는지 보라고. 콜릴이야.
콜린!
열쇠 좀 밖으로 던져줘.
자, 여기!
친구들, 나 지금 곤란한 상황에 빠진 것 같아.
어우, 전화 많이 오네. 누구세요?
허이, 마크, 로저.
페니?
벤자민 코핀 3세, 우리의 전 룸메이트죠. 웨스트포트 맥클레인 가문의 앨리스 맥클레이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의 장모는 이 구역의 빌딩 몇 개를 사들였고, 게다가 텐트촌이 있던 공터도 엄청 사들였습니다. 베니는 이 자리에 뭐 사이버 스튜디오? 뭐 그런 걸 짓고 싶어서 텐트촌의 거지들을 몽땅 쫓아내버리고 싶어합니다.
어쩐 일이야?
로저, 너는 아직도 집에만 있구나. 어쩐 일이긴 집세 내라고 연락했지.
무슨 집세?
무슨 집세?
내가 눈 감아줬던 작년 집세 말이야.
하! 눈을 감아줘? 야, 네가 공짜로 살라고 했잖아.
그래, 네가 이 건물을 샀을 때 그때 너가 우리랑 같이 살았었고.
야야, 됐고. 지금 집집마다 이 안내문을 붙여놨어. 밀린 집세를 내지 않으면 다 나가셔야 한다고.
여보세요. 우리는 룸메이트였잖아. 너 여기 우리랑 살았던 거 기억하냐?
어떻게 있겠냐. 너희들, 나, 콜린, 아 그리고 모린. 모린은 어떻게 지내?
공연 준비로 바쁘지.
야, 그건 나도 알지. 너 아직도 걔 하인 노릇하면서 지내냐?
아니,
아직 잘 사귀고 있는 거야?
차였어.
<laughs> 그럴 줄 알았다. 그새 새 남자친구가 생긴 거야?
그런 거 아니거든.
그 남자 이름이 뭔데?
조앤이라는 변호사라던데?
뭐 조앤 여자야?
이해력이 좋아 눈물 나게 고맙다.
야, 넌 지금 지가 공짜로 살라 했으면서 집세 받으려는 놈한테 위로를 받고 싶냐? 그것도 크리스마스 이브에.
<laughs> 그거 정말 죽이는 뉴스인데 안 그래?
어쨌거나 우리는 집세 못 내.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잠깐만 있어봐.
웬일로 그냥 넘어가냐?
몰라. 전화기 가까운지.
젠장! 전기를 끊어버렸어!
아이씨. 내가 매일 살아가는 게 영화 속 이야기와 다를 게 없어. 머리가 터질 것 같아. 이제 막바지에 온 것 같아. 아, 왜?
노래를 만들 수가 없어. 기타줄이 이상한 소리를 내는데 모두 열광시키던 지난 내 모습 추억 속에 묻혀버렸나.
우린 춥고 배고파.
참 멋진 인생이야. 갚을 수가 없어, 갚을 수가 없어, 갚을 수가 없어 집세를.
우리 불을 피운다.
더 이상 불을 피울 수 없어. 태울 것도 없고 굴뚝마저 막혔는데
어떻게 따뜻해질 수 있나. 종이와 말이 식어가는데 독하게 남았어 대본들.
식어가는데 내 포스터
그만 머리 나야 조에 너의 새로운 프로덕션 매니저. Hey hey hey, 밥 먹었니? 말장난 하지 말고 자기야 믿으면 잘 될 거야. 속은 어때? 괜찮겠어? 이 애국기가 안 터졌어. 조금만 스파크가 일어났을 뿐이야. 너 절대 마크한테 전화하지 마!
놈이 말을 듣지 않아. 세상살이가 뺏냐 뺏기냐. 근데 오늘은 뺏겼어. 그게 인생이야. 눕고 싶어. 세상이 노래. 아, 어지러워. 콜린이 어딨지? 머리 아파.
앨리슨, 자기야, 내 말 좀 들어봐. 나 참 믿을 수가 없어. 나한테 이럴 수 있다는 게. 나를 완전 쓰레기 취급한다니까. 지들도 알게 될 거야. 이게 다 지들을 위한 일이라는 걸.
이 음악이 불꽃처럼 타오르리.
자기야, 나 우리 이름 잘 몰라.
어지러워.
이날의 성기바라도 정말 끝내주는데
자기야, 나 정말 극장 체질은 아니야.
주름과 너를 전부 불태워.
여보세요? 여보세요?
따뜻한 미래가 느껴져.
여보세요? 우리 기계가 고장났다고? 알았어, 곧 갈게.
지난 일 잊으려는데 또다시 생각나게 날 부르네. 내 맘속 깊이 다 찢어놓고 자꾸 괴롭히는 걸까? 왜? 어떻게 서로를 감싸주나 내 몸으로 잘 대신하는 이 세상에 무엇으로 감싸주나 거센 바람 불면 씻겨지고 벗겨지는데
다큐를 원하면 어디선가?
카메라를 쓸까?
기타는 어때?
거품이야 별일 없어. 갚지 않을 거야 갚지 않을 거야 갚지 않을 거야.
누구세요?
마크, 로저, 얘기 좀 해. 할 말 있어.
네가 노숙자들을 벌레 취급하니까 모르니 시위를 하는 거야.
모리는 공연장을 잃을까봐 그러는 거야. 갖다 붙이지 좀 마.
그래서 용건이 뭐야?
내 투자자가 그래, 모린의 시위 공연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불같이 화를 내면서 밀린 집세를 받아오래.
네 장모?
그래서 그딴 것 때문에 얘 친구들과의 약속을 저버리시겠다?
들어봐. 집세를 안 낼 방법이 하나 있거든. 스튜디오 부지의 용도 변경 허가가 떨어졌어. 우리 꿈이 현실이 되는 거야. 최첨단 디지털 인터랙티브 사이버 스튜디오. 집세는 봐줄게. 각서도 써주고. 부탁 하나만 들어주면.
뭔데?
모린의 공연을 막아줘.
경찰에 신고하면 되겠네.
경찰은 이미 불렀지. 그래도 우리 투자자들은 조용하게 처리하길 원해.
아휴, 노숙자들을 다 쫓아내고 밤에 잠이 올 것 같아?
야야, 영화를 찍고 노래를 만들려면 장소가 필요하잖아. 우리가 꿈꿔왔던 삶을 현명하게 생각해봐. 영화 스튜디오만 있으면 일하고 돈 벌고 오피스텔 세놔서 스튜디오 운영 자금으로 쓸 수 있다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휴.
공연을 막아. 그거면 돼. 싫으면 떠나.